I was walking down the street and you were there staring at me, standing there as if we should meet. And I knew with you it'd be easy.
여러분, 중고차를 고르실 때 다들 한 번쯤은 이런 경험이 있으실 겁니다. 상태는 좋은데 가격이 비싸거나, 이 가격은 좋은데 상태가 안 좋거나, 중고차에서 영원히 풀어야 될 숙제죠. 저희 가성비 굿카는 상태 좋은 차량을 최저 가격에 판매하기 위해 언제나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주저 마시고 원하시는 차가 있으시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최선을 다해 내 가족의 차량을 선택하듯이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완전 무사고의 엔진 미션 상태 좋은 모하비입니다. 6기통 3.0 EVGT 엔진이죠. 6단 자동 변속기를 채택한 차량입니다. 기아 모하비 디젤 이륜 QV300 최고급형 차량입니다. 오늘 이 판매 가격은요, 899만원입니다. 연식은 2008년식이고요. 최초 등록일도 2008년입니다. 주행거리는 16만 1000 탔습니다. 변속기는 오토고요. 연료는 경유, 색상은 회색입니다. 참고로 이 모하비는요, 프레임 방식의 정통파 SUV죠. 한마디로 이 남성적인 디자인을 갖고 있는 상남자 스타일의 차입니다. 자, 우선 성능 점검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16만 1000 탔죠? 용도 변경이 없습니다. 자, 사고 이력이 없습니다. 단순 수리도 없습니다. 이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오늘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자동차 세부 상태 보시죠? 누유 한 방울 없습니다. 깨끗한 차량이죠. 다시 차로 돌아가서요. 여기 보시면 이 250마력의 이 연비도 괜찮습니다. 11.1km가 나옵니다. 이 디젤. 이 모하비는 디자인이 뭐 11년 전이나 지금이나 뭐 변한 게 별로 없습니다. 크게 보시는 대로 13년 전이죠. 지금 2021년이니까요. 원래 이 디자인으로 계속 질리지가 않는 디자인이죠. 자, 차량 타이어는요, 265 60R 18인치 타이어를 채택했습니다. 18인치 알루미늄 휠이 들어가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6기통입니다. 250마력이죠. 여기 내비게이션 다 들어갔습니다. QV300 최고급형은요, 참고로 4천만 원짜리 차입니다. 자, 16만 1000 탔습니다. 키로수도 다른 차량에 비해서 짧습니다. 자, 상태 좋고 사고 없는 차량이죠. 동승석 파워 시트 들어가 있고요. 이 차박이나 이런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요, 이 모하비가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만큼 모하비가 차박에 적합해서 사람들이 많이 영상을 찍겠죠. 자, 후방 카메라입니다. 내비게이션이고요.
HAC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 가까운 곳에서 내비게이션을 찍었습니다. 버튼 시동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4천만 원짜리 차기 때문에 웬만한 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족하지 않은 옵션은 다 갖추고 있습니다. 뒷좌석도 괜찮고요. 넓습니다. 역시 이 모하비가 이 각이 져서 상남자 스타일의 SUV죠. 정통파 SUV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2008년식 판매가 899만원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상태 아주 좋은 차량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키로수도 짧습니다. 16만 1000km 탔습니다. 보통 20, 30만짜리 키로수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연식에. 근데 이 키로수가 많다고 해서 뭐 20만, 30만 돼도 아주 끄떡없고 차량 상태 아주 좋은 차들이 많습니다. 그거는 이제 관리 상태죠. 거기다가 키로수도 짧은데 관리 상태가 좋은 차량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시고요. 저희가 구독자분들한테 해드리는 가격이 899만 원입니다. 여러분들 한번 확인하시고요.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저희들이 좋은 물건을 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 동영상이 별로거나 필요 없으신 분들은 다음 동영상을 또 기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